그 자리에 앉으셔서 다 함께 주님이 주신 말씀, 오늘 마태복음 칠 장 칠 절로 십이 절까지의 말씀 가운데 칠 절 팔 절 말씀, 칠 절 팔 절 두 절 말씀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아멘. 다 같이 말씀을 위한 묵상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의 말씀을 듣고자 저희가 주의 제단 앞에 모였습니다. 우리 마음의 기도와 우리 마음의 묵상이 주님께 열납되기를 원합니다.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주님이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칠 장 칠 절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주님이 주시는 말씀의 도전은 선택에 관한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선택하라고 말씀하시죠. 선택한다는 건 무엇입니까? 왜 선택해야 하나요? 또 무엇을 선택하는 것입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선택의 의미를 깨닫고 선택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시작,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의 말씀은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우리가 오 장부터 시작된 산상수훈의 말씀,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의 형상으로서의 우리의 본성을 피워내는, 우리의 특성을 피워내는 그런 삶을 살아가라 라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 말씀을 살아가는데 장벽이 되는 것은 돈을 섬기는 마음, 그리고 염려하는 마음이죠. 그것을 이겨내고 우리가 주님 안에서 교회 되었을 때 어떻게 교회를 살아갈 수 있을까라는 것이 칠 장 말씀의 시작이었습니다. 그 처음 주신 말씀은 비판하지 말라, 너희가 교회를 찢어지는 것을 염려해야 된다. 너희 가운데 교회를 찢으려는 자들, 그들로부터 교회를 지켜야 된다라는 말씀을 받았죠. 그리고 오늘 주시는 말씀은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라는 말씀입니다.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라는 말씀은 그 모세 오경에 나오는 마지막 모세 오경의 결론이 무엇이냐면 선택하라 라는 것이죠. 선택하라. 그 신명기 삼십일 장 십구 절에 나오는 너희 앞에 복과 복과 저주가 있는데 너희는 복을 선택하라. 너희는 생명을 선택하라. 이렇게 말씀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영어 번역에는 choose life. 예, 너희가 생명을 선택해야 돼. 그 말씀에 대한 답, 오늘 무엇을 선택하는 것인가, 왜 선택해야 되는 것인가에 대해서 주님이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오늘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라고 하는 말씀은 무엇을 구하여야 되는가에 대한 말씀은 아닙니다. 무엇을 찾아야 되는가, 무엇을 구해야 되는가, 그것은 우리 신앙이 자라가면서 우리 신앙 속에서, 우리의 신앙의 단계 속에서 주님이 주시는 것을 구하는 것을 주겠다고 말씀하시는 거죠. 어린아이라면 사탕을 달라고 할 수도 있고, 청년이라면 뭐 여자친구를 찾게 해달라고 구할 수도 있겠죠. 무엇을 구하던 나이가 좀 들면 집을 달라고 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무엇을 구하느냐의 이야기는 아니라는 것이죠. 또 아버지를 이용한다는 이야기도 아닙니다. 내가 내 힘으로 얻을 수 없었던 것을, 내가 정말 갖고 싶었는데 못 가졌던 것을 아버지가 주신다, 아버지를 통해 얻어야 되겠다, 물론 이런 이야기도 아니죠. 중요한 것은 주님이 주시는 말씀, 주님께 구하는 것은 주님과 하나 되는, 주님을 선택하는 것이다 라는 것이 오늘 말씀의 핵심입니다. 선택해야 되고 주님은 선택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주님은 우리를 선택하셨고 우리한테 주님을 선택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왜 선택해야 되나요? 주님이 이미 선택하셨고 주님의 구속의 역사 가운데, 강권하시는 주님의 능력 가운데 우리를 향한 구속의 역사 가운데 있는데 우리는 무엇을 선택하고 왜 그 선택이 그렇게 중요한 것인가 하는 것이죠. 예, 주님은 우리에게 선택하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선택의 의미가 뭘까요? 주님을 선택한 사람들, 주님과 함께하는 사람들이 교회의 이야기죠. 그러면 그 반대에 있는 우리가 앞에서 나누었던 성한 눈, 나쁜 눈 이런 걸 나눴습니다. 주님을 바라보는 눈이 아니라 세상을 바라보는 눈, 주님께 속한 자가 아니라 세상에 속한 자와 무엇이 다를까? 세상을 선택한 자와 주님을 선택한 자의 차이는 무엇일까라는 것을 먼저 만나야 되겠죠. 세상을 선택한 자들의 삶은 무엇일까요? 세상을 선택했다는 것은 내가 내 삶을 만들어가기로 했다는 겁니다. 내가 내 삶의 주인이 돼서 내가 내 삶을 쌓고 내가 내 삶을 만들고 결정한다는 이야기죠. 그 결정하는 사람들의 가장 문제, 그것은 뭐냐면 내 삶의 중심이 욕심과 욕망으로 어, 그 중심이 붙들린다는 데 있는 것이죠. 그 욕망으로 사는 삶의 문제는 결국은 그 삶의 문제의 중심이 집착으로 연결된다는 겁니다. 내가 내 땀 흘려서, 내 시간 내서, 내 돈, 내 정성으로 만든 것인데 내가 내 삶에서 무언가를 만들어 쌓아 올렸는데 그것만큼 귀한 것이 없는 거죠. 왜냐하면 내 생명과 바꿨기 때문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자신이 쌓은 것, 자신이 가진 것에 집착하게 돼요. 그 집착하는 삶을 사는 사람들의 문제는 뭐냐면 그 집착으로 인해서 내 삶의 본질적인 문제, 내 삶의 중심에 있는 생명이 내 삶 가운데 부차적인 것으로, 그다지 중요하지 않은 것으로 밀려나게 된다는 겁니다. 내 삶의 목표가, 내가 이룬 것이 내 생명보다 더 귀한 것이 된다는 거죠. 그런 삶의 길에 들어서게 되면 삶이라는 것은 결국 무기력해지고 맙니다.
결국은 생명이 아니라 내가 쌓아 올린 내 우상밖에 남는 것이 없기 때문이죠. 이것은 마귀의 가장 큰 궤계이기도 합니다. 마귀는 결국 본질을 잃어버리는, 생명을 잃어버리고 현상을 살아, 영을 잃어버리고 육을 살아. 네가 쌓아 올린 것, 그게 너의 전부다라는 게 마귀의 궤계죠. 그리고 육신의 죽음이 끝나는 날 모든 것이 허무하게 끝나버리고 마는 겁니다. 이것이 마귀가 인도하는, 마귀가 지배하는 세상의 비밀이죠. 그래서 이 집착의 문제가 결국은 삶을 무기력하게 만든다라는 겁니다. 그거보다 더 심각한 것은 욕심으로 살아서 삶의 열매를 움켜쥐려고 하는, 그 열매에 집착하는 사람들은 그 열매를 손에 쥐어도 그 열매를 누릴 수 없다는 겁니다. 무엇을 쌓아 올렸어도 결국은 그것이 허무함으로 끝나버리고 말아요. 왜냐하면 내 삶에서 내가 무엇을 쌓았던 그것을 누리는, 그것을 누리는 하나됨의 비밀은 그것과 함께 생명을 가꾸어가는 아픔과 눈물의 시간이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부모와 자식이 있는데 부모의 성취를, 자식의 성취를 부모가 기뻐할 수 있는 건 그 자녀를 위해서 흘린 눈물과 희생 때문인 거죠. 우리가 주님께 기도해서 정말 완벽한, 어디에도 자랑할 수 있는 완전한, 완벽한 자식을 주십시오. 누구에게도 자랑할 수 있는 정말 완벽한 자식을 주십시오 하고 기도했더니 주님이 그 기도를 들어주셔서 눈 떠보니까 완벽한 자식이 우리 집에 있어요. 외모는 차은우야. 흠잡을 데가 없는 외모를 가졌어. 애틀레티즘은 오타니야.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체력과 이런 퍼포먼스가 있어요. 능력은 뭐 일론 머스크야. 예, 뭐 아이디어와 무슨 재능이 넘쳐나. 완벽해. 뭐 하나 흠잡을 거고 누구나 다 부러워해. 그런 자식이 어느 날 갑자기 다 커서 스무 살이 넘어서 우리 집 앞에 딱 있는 겁니다. 아버지 그러고. 그러면 그 아들이 내 아들이 되겠습니까? 그 아들의 기쁨과 성취를 내가 누릴 수 있겠습니까? 아마 어색해서 한 집에 있는 것도 힘들 거예요. 굉장하고 완벽하고 멋진 자식일지 모르지만 내 자식도 아니고 그 성취를 내가 누릴 수도 없다는 겁니다. 부족하고 연약해 보여도 아기부터 내가 키우면서 눈물을 흘리고 땀을 흘려가며 열심히 희생과 봉사로 키운 자식이기 때문에 단장의 기도라고 그러잖아요. 장이 끊어지는 아픔, 자식 때문에 장이 끊어지는 아픔으로 하는 기도, 눈물 속에서 키운 자식이기 때문에 그 자식의 성취가 나의 기쁨으로 누려질 수 있는 것이죠. 이것이 집착하는 사람, 욕심으로 사는 사람, 열매를 붙들려고 하는 사람들이 허무함의 종노릇하는 것으로 끝나버릴 수밖에 없는 비밀이기도 하죠. 이것이 세상을 선택한 사람들, 욕심으로 사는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욕망으로 결과를 만들려는 사람들에게 더 비극적인 것은 무엇이냐면 그 욕심을 멈출 수 없다는 겁니다.
그 성취, 그 목표가 삶의 중심이기 때문에 삶의 리듬도 없고 삶에 어떤 휴식도 있을 수 없어요. 끝없이 달려가는 겁니다. 그 목표 자체가 거짓이기 때문에, 거짓이 삶의 실제에 기반하지 않기 때문에 끝없이 부풀어 오르는 것이죠. 뭘 가져도 만족할 수 없는, 마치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의 거울왕국에 빠진 것 같은, 네가 네 자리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계속 뛰어야 돼. 모든 사람이 다 뛰고 있기 때문에 현실을 유지하기 위해서라도 죽어라 뛰어야 되는 쉼이 없는 삶, 삶이 무기력해지고 삶이 힘을 잃어가는 것이죠. 그런 끝없는 끝없는 목표, 그걸 향해 달려가다가 결국은 지쳐서 넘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제가 오남매 중에 막내인데 저희 바로 위에 형이 경제학과를 나와서 평생 투자은행에서 일을 했어요. 채권 일을 전문으로 하는 사람입니다. 채권 투자를 평생 했는데 그 예전에 들은 얘기죠. 처음에 이제 채권을 담당하는 임원이 되었을 때 굉장한 성취감과 만족이 있었는데 그만큼 책임감과 스트레스도 심한 거죠. 하루는 채권팀의 팀원들하고 이제 회사에서 회식을 하고 나와서 혼자 나왔는데 혼자 끝나고 이제 집에 가는 길에 포장마차에 들렸다는 겁니다. 포장마차에 들려가지고 그 포장마차에서 술을 마시면서 주인 아저씨하고 얘기를 하는데 그 포장마차 사장님이 무슨 일을 하느냐, 채권 일을 한다 그러니까 채권 레버리지 뭐 이런 투자 기법에 대한 얘기들을 하더래요. 깜짝 놀란 게 너무 깊이 알고 있는 거죠. 채권에 대해서 포장마차 사장님이 뭘 이렇게 많이 알고 있지? 그래서 너무 신기해서 사장님은 어떻게 이렇게 채권에 대해서 잘 아느냐고. 그러니까 그분이 웃으면서 나도 원래 채권 업무 했었다고 여의도에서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냥 한 게 아니라 그 여의도 채권가에서 채권 왕으로 불리던, 자기 자산만 수천억을 굴리던 채권 왕이었다는 거죠. 그런데 그 투자가 잘못돼서 모든 걸 날리고 이제 포장마차를 하고 있는 겁니다. 얼마나 충격을 받았는지 아무리 소주를 마셔도 취하지 않더래요. 근데 제가 그 얘기를 듣다가 정말 이상했습니다. 아니, 자기 재산이 수천억인데 왜 투자를 하고 그런 고위험을 무릅쓰고 위험한 투자를 하냐고. 그 돈 갖고 쓰고 잘 살면 되지. 돈을 그렇게 벌었는데 왜 그러느냐고. 그러니까 저희 형이 웃으면서 너 같은 생각을 하는 사람들은 절대 그런 돈을 모을 수 없다는 거죠. 무일푼에서 수십억을 모았는데, 수백억을 모았는데, 수천억을 모았는데 왜 수조 원은 못 모아? 왜 수십조는 못 모아? 왜 수백조는 못 모아? 끊임없이 질르다가 결국 엎어지는 거라는 거예요. 그것이 목표가, 삶의 열매가 삶의 중심이 된 사람들, 멈출 수 없는 욕망의 기관차의 끝인 것이죠.
그래서 비극적인 삶, 결국 쌓아봐야 아무것도 내 것이 될 수 없고 누릴 수 없고 가져갈 수 없는데 그걸 위해서 내 생명을 바꾸는, 내 생명을 다 탕진하고 삶의 기력을 소진하고 삶이 무기력해지는, 그것이 세상을 택한, 세상에 이 나의 삶의 중심이 된 그런 사람들이 가는 길이다라는 거죠. 그런 사람들은 결국은 열매를 보다 보니까 피어나는 생명의 비밀을 놓치고 마는 겁니다. 연약하지만 부족하지만 그것이 진실이고 그것이 생명이기 때문에 그것을 가꾸며 키워가며 자라가는 생명이 유업이 되는 그 비밀을 놓치고 결국 썩어짐의 종노릇하는, 허무함의 종노릇하는 것으로 끝나버리고 만다는 것이죠. 그 반대편에 세상을 택하지 않고 주님을 선택한 자들, 주의 자녀들이 있습니다. 주의 자녀들은 뭘 선택한 것입니까? 주의 자녀들은 무슨 축복을 받았나요? 그 이야기가 우리가 이미 나눈 마태복음 오 장 십 절, 이 땅의 성도들의 이야기가 받은 팔복의 이야기가 나오죠. 여덟 번째 받은 복, 그 복이 일, 첫 번째 복부터 일곱 번째 받은 복까지의 다 합친 결론입니다. 그래서 여덟 번째 복이 결론이죠. 가장 중요한 복. 그 축복이 무엇이냐면 마태복음 오 장 십 절에 나오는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하는 이 복이죠. 세상을 거부한 거예요. 세상을 선택하기를 거절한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선택한 자들의 축복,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세상 가운데서는 박해를 받는 것이죠. 그러나 그것이 그들의 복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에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예, 그런 거스름을 당하는 그들, 악한 말을 할 때 너희는 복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하나님을 택하고 세상을 거스르는 자들, 세상의 박해를 받는 자들이 주님 안에 복이 있다는 겁니다. 주님은 누구신가요? 주님은 무엇을 세상 가운데 와서 이루셨습니까? 주님이 현상적으로 보면 주님이 이루신 것도 아무것도 없죠. 주님이 뭘 쌓았습니까? 뭘 남겼습니까? 뭘 만들었습니까? 주님이 가장 하신 주님의 사역의 중심에는 뭐가 있냐면 세상을 거부하고 주님의 길을 택하신 것이죠. 세상을 거부했다라고 하는 것, 세상이 거짓이기 때문에 거짓 위에 쌓아올린 세상의 모든 권세를 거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의 길을 택한 주의 자녀들, 그것이 예수님의 길이고 그것이 제자들의 길이고 그것이 교회의 길이라는 거죠. 그 말씀의 뜻이 계시록 오 장 십이 절에 잘 나와 있습니다. 계시록 오 장 십이 절에 보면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
그리고 요한계시록 육 장 구 절에는 다섯째 인을 떼실 때 나가보니 하나님의 말씀과 그들이 가진 증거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이렇게 돼 있죠. 말씀과 말씀과 증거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한 영혼들, 이것이 예수님과 예수님과 함께한 교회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주님을 택한 사람들, 세상을 거부하는 자들, 그들의 길, 그것이 주님과 하나 되는 길, 주님과 함께하는 길, 복된 길이다라는 것이 성경의 선포고 주님의 말씀이죠. 주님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네, 주님을 선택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이냐면 주님을 선택했는데 주님과 하나 되는 것은 무엇이냐는 겁니다. 주님과 어떻게 하나 될 수가 있을까요? 나의 선택이 주님의 선택 가운데서 어떻게 하나로 만날 수가 있을까? 이것이 사실은 더 중요한 말씀의 도전이죠. 복음서가 주는 복음의 핵심이기도 합니다. 복음서의 가르침의 비밀은 무엇이냐면 현상 세계를 육으로 사는 우리들이 어떻게 본질의 복을 누릴 수 있을까라는 겁니다. 이 말은 다른 말로 하면 현상의 껍데기를 사는 우리들이 어떻게 본질적인 가치에 생명의 접붙임을 받을 수 있는가라는 겁니다. 선택하면 내 것이 되나요? 선택하면 하나가 되나요? 선택하면 누릴 수 있나요? 예, 그럴 수, 그럴 수 있다면 주님이 우리에게 선택하라고 말씀하시지도 않겠죠. 그런데 선택에는 더 깊은 비밀이 들어있다는 겁니다. 그것을 대표하는, 그것을 대표하는 중심의 인물, 어떻게 복음을 받아서 변화되는가라고 하는 그 중심의 인물, 그 선택의 중심에 선 인물로 드러나고 있는 것이 베드로죠. 베드로가 그 대표하는 이 복음의 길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베드로의 첫 번째 단계, 주님을 만나고 주님을 선택하는 첫 번째는 베드로의 고백이었죠. 물론 주님을 따라 나선 것도 베드로의 중요한 선택이고 출발이었습니다. 근데 그의 신앙 가운데서 주님을 만나게 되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그의 고백이었어요. 이 고백이라고 하는 것은 단절된 하늘과 땅이 교통하는 그 주님과의 오래된 단절이 열리는 말씀의 교통이었습니다. 그 고백 가운데 뭐라고 고백하냐면 주님은 그리스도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하죠. 사람이 할 수 없는 고백입니다. 유대인은 절대 할 수 없는 고백이죠. 유대인의 교리를 아는 자들이라면 이런 고백을 사람한테 할 수는 없죠. 그런데 주님은 살아계신 그리스도시다라는 고백을 드렸어요.
그러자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는 혈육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가 너를 고백하게 하신 것이다, 이렇게 말하죠. 그런데 문제는 무엇이냐면, 문제는 무엇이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고백이 삶으로 실제화되지는 않았다는 겁니다. 삶으로 실제화되지 않았다. 실제화된다라는 게 포이에오라는 말인데 이 성경 복음서에서 아주 중요한 단어죠. 삶으로 육화되지 않아요. 삶으로 살 수 없어요. 고백이 임했는데. 그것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것이 예수님이 십자가 복음을 선포하니까 베드로가 그렇게 하실 수는 없다고, 그렇게 가실 수는 없다고 예수님을 말리죠. 그래서 예수님이 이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하고 베드로를 꾸짖습니다. 주님이 살아계신 그리스도고 그리스도의 사역이 무엇인지를 고백했는데 그 고백을 붙들고 있지만 그 고백이 자신의 삶의 중심이 되고 삶으로 드러날 수는 없는 그것이 베드로의 실존인 거죠. 그래서 그것이 실제화되기 위해서는, 삶이 되기 위해서는 다음 단계로 나아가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만나는 단계가 주님의 섭리와 주님의 그 본질을, 그 경륜을 바라보게 되는 겁니다. 우리 육 장에서 나누었던 성한 눈, 나쁜 눈 할 때 나쁜 눈은 현상을, 현상을 보는 눈이죠. 성한 눈, 선한 눈, 온전한 눈을 갖게 돼서 주님의 주님됨을 바라볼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래서 주님의 이 본질을 바라볼 수 있는 사건이 변화산에서의 주님의 영광을 바라보게 되는 거죠. 주님의 변화산의 영광을 바라볼 수 있는 그 눈이 열려서 주님을 바라보지만 그러나 여전히 그 바라본 영광이 자신의 삶의 실제가 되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나오는 고백이 이곳에 오두막 세 개를 짓고 여기서 살겠다, 여기가 좋사오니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현상 세계에 머물러 있어요. 아직도 주님의 영광을 보지만 이곳이 좋은 것이죠. 그래서 여전히 그 삶은 포이에오, 실제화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 단계, 아주 삶의 중요한 자기를 직면하는, 자기의 실제를, 자기의 진실을 직면하는 그런 신앙의 단계를 맞이하게 되죠. 그것이 십자가의 앞에선 주님 앞에서의 고백입니다. 나는 결코 주님을 버리지 않겠습니다. 그러자 주님이 너는 나를 오늘 세 번 부인하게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주와 함께 주일 죽을지언정 주님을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주님과 함께 죽으면 죽었지 저는 주님을 부정하는 그런 사람은 아닙니다 라고 고백했지만 결국 주님을 부정하게 되죠. 주님을 부인하고 그 다음에 맹세하고 부인하고 그 다음엔 주님을 저주하고 맹세하고 부인합니다. 배교하는 자기 자신을 만나게 된 거죠. 이것이 자신의 실제, 자신의 진실입니다. 이것을 마주하고 통곡이 터지죠.
주님을 좋아하고 주님과 함께하고 주님과 함께 죽겠습니다라는 고백이 베드로의 진심이었을 겁니다. 그러나 베드로의 중심이 되지 못하고 베드로의 삶의 실제가 되지 못하는 거죠. 거기서 베드로가 만난 것이 자신의 에고의 끝이죠. 베드로도 그날 주님처럼 손이 찢기고 발이 찢기는 피 흘림은 아니지만 자신의 십자가를 만난 거죠. 자신의 에고, 자신의 프라이드, 자신의 경험, 자신감 다 무너져 내린 겁니다. 그리고 이제 종교인이 아니라 주님 앞에서 한 명의 죄인으로, 용서받는 한 명의 죄인으로 주님 앞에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가 만나는 신앙의 이 중요한 단계입니다. 이걸 만나지 못한 사람, 에고를 십자가에 못 박지 못한 사람은 결국 교회 다니다가 결국 종교인이 됩니다. 종교의 의를 세우고 우쭐하고 뭐가 된 것처럼 남을 비판하고 정죄하고 자기의 의를 자랑하는, 주님은 세리와 창기를 용서하고 용납하시지만 종교인은 절대 용납하지도 용서하지도 않습니다. 그것이 거짓이기 때문이죠. 그 십자가를 만난 통곡이 임한 베드로, 나는 물고기나 잡아야 되겠다 라고 하는 그 고백에 담긴 베드로에게 주님이 다시 찾아오시죠. 주님이 찾아오셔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이 임할 때까지 이 성에 머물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성에 머물러라. 그 성은 어떤 성인가요? 주님을 거부하고 주님을 배반하고 주님을 고발한 바로 그 성이죠. 그 자리에서 오시는 주님을 다시 만나는 겁니다. 성령을 받을 준비가 된 것이죠. 그 성령이 임해서 주님의 성령 가운데 하나 된 우리, 부활하신 주님을 모시고 떡을 떼는 우리, 그 우리가 바로 우리의 교회죠. 주님의 몸된 교회입니다. 그 교회를 이루는 자들, 그 교회를 이룰 때에 너희는 하나님의 생명을 실제로 살 수 있다는 겁니다. 그 생명을 삶으로 드러낼 수 있다는 거죠. 그 생명을 삶으로 누릴 수 있다는 겁니다. 십자가에서 주님의 그 아픔과 찢어진 아픔을 직면했기 때문에 그 아픔이 내 아픔이 되어서 하나님의 아픔 가운데 내 생명이 드려진 것이죠. 그 드려짐으로 주님의 생명을 받는, 생명이 교통하는 하나됨이 이루어진 교회 가운데서는 너희가 생명을 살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것이 주님이 주시는, 우리에게 주시는 복음의 실제예요. 교리가 아닙니다. 성경의 지식이 아니라 우리가 삶으로 받아야 되는 삶의 진실이죠.
여기까지 이 말씀을 받을 수 있다면 오늘 십이 절의 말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십이 절의 말씀이 뭐냐면 우리 구조를 보면 알 수 있겠죠. 앞에 칠 장의 오 절까지의 말씀을 말씀하시고 육 절의 말씀을 주십니다. 그리고 칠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가르쳐 주시고 십이 절의 말씀을 결론으로 주시는 거죠. 구하라, 찾아라, 두드려라. 그렇게 받은 것, 그것을 어떻게 나눌 수 있는지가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렇게 번역을 했는데 아주 윤리적인 색깔을 넣어서 무슨 도덕적인 교훈같이 적었어요. 세상에서 이것을 황금률이라고 얘기합니다. 예, 너가 남처럼 대접받으려면 너도 대접해야 돼. 그런 얘기를 주님이 지금 주시겠습니까? 그런 얘기가 아니라 이 대접하라가 바로 포이에요. 삶으로 드러내라. 너희가 살아야 된다라는 얘기죠. 뭘 삽니까? 주님께 받은 것을 누려야 된다는 거죠. 주님 안에서 누려야 된다는 겁니다. 주님 것을 나누지 않으면, 주님이 주신 것을 나누지 않으면 결국은 다 독이 되고 말고 저주가 되고 말아요. 내 열심으로, 내 의로, 내 자원함으로 하는 일들은 결국엔 내 삶의 멍에고 저주일 뿐입니다. 교회 가운데 그런 상처가 많죠. 너가 정말 어려웠을 때 내가 널 이렇게 도와줬는데 네가 나한테 어떻게 이럴 수가 있니? 배신감과 상처로밖에 남지 않습니다. 도움을 받은 사람은 내가 정말 어려웠을 때 네가 나를 무시하고 네가 나를 항상 우습게 여겼지. 역시 상처와 아픔으로만 남아있는 거죠. 이것이 내 것을 나눌 때에 이루어지는 일입니다. 오직 내 생명을, 생명의 역설이죠. 생명이라는 걸 지켜야 되잖아요. 생명을 지키기만 하면 그것을 생존이라고 합니다. 생존을 하면 생명이 썩어버려요. 그 생명이 주님께 드려져야, 그 주님이 받으신 생명이 우리에게 부어져야 그 생명이 피어나고 자라는 겁니다. 그 생명을 너희가 삶으로 살아야 돼. 주님 안에 있다면, 너희가 진짜 교회라면 그 생명이 너희 삶 가운데 실제화된다, 나타난다, 살 수 있다는 겁니다. 그 능력으로 세상을 이길 수 있어. 그 능력으로 돈을 다스릴 수 있어. 그 능력으로 염려와 걱정을 이길 수 있어. 그 능력으로 너희의 모든 필요한 것을 구하면 주님이 다 주셔. 그 축복과 그 기쁨을 누리는 것, 그것이 교회의 복이고 성도의 복이고, 복이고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의 축복이다 라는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계시는 거죠. 이 말씀을 받아서 말씀을 살아서 종교가 아니라 교리가 아니라 진짜 복을 누리는, 진짜 복을 받는 그런 주님의 몸된 교회를 이루는 우리 아가페 교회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